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저는 고등학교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선생님이고요. 제가 우연치 않게 뭐 이렇게 동영상을 검색하다 보니까 카지노에서 뭐 돈 딸 수 있는 방법 등 뭐 이렇게 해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보다 보니까 너무 잘못된 얘기들이 많아서 제가 어, 수학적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게 어떻게 잘못됐는지 말씀을 드리고, 어, 과연 카지노에서 돈 딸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그 카지노나 뭐 여러 가지 도박을 했을 때 우리가 돈 딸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자, 사람들이 도박을 하면서 착각하기 가장 쉬운 부분이 뭐냐면요. 자, 동전 던지기가 있어요. 이 동전 던지기를 여러분들이 뭐 다이사이라든지 뭐 카지노 가면은 뭐 룰렛이라든지 그런 게임들이 있겠죠. 오 대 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삼십 퍼센트 확률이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퍼센트 확률이다. 그런 게임은 하나마나 백 퍼센트 잃겠죠. 그죠? 그러면은 가장 돈 딸 수 있는 확률에 가장 근접한 오 대 오 게임을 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오 대 오니까 동전 던지기로 예를 들면 되겠죠. 내가 동전을 던졌는데 처음에 앞면이 나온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동전을 던질 겁니다. 그럼 그 다음 동전은 앞면이 나올까요? 뒷면이 나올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선택하시겠어요? 앞에 앞면 나왔으니까 뒷면 쪽을 선택할 가능성이 크겠죠. 자, 왜 그러냐? 자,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자, 우리가 앞면 나올 확률이 얼마라고 알고 있죠? 이분의 일. 그 다음 뒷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 자, 이거는 수학적 확률이라는 거예요. 수학적 확률. 자, 그럼 수학적 확률이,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통계적 확률이라는 것이 직접 우리가 실험이나 관찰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내가 실질적으로 동전을 두 번 던질 거야. 그럼 꼭 앞면 한 번에 뒷면 한 번이 나올까요? 그렇진 않다는 거죠. 즉, 내가 앞에 동전 던진 거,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거하고 두 번째 던졌을 때 뒷면 나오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아무런 관련성이 없어요. 어, 그런데 왜 그러면은 확률이 이분의 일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이거를 무한정 계속 반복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앞면과 뒷면 나올, 어, 그 횟수가 거의 비슷해지, 비슷해진다는 거죠. 비슷해진다는 거죠. 그렇다고 꼭 둘이 같아지는 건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근데 사람들이 이러죠. 아, 지금 몇 번, 어, 여기 앞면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 반드시 뒷면이 나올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냥 뭐 전재산 몰빵, 몰빵하듯이 막 그냥 거기다 돈을 다 때려 붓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거지가 돼서 나가겠죠. 자, 도박이라는 게 이런 사람들, 어, 판단을 흐리게 해요. 분명히 봐요. 앞에 앞면 나왔다고 해서 그 다음 동전을 던지는데 뒷면 나오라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이거를 계속 무한정 반복을 했을 때 횟수가 비슷해진다는 것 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나요?
자, 그러면은 내가 어쩔 수 없이 카지노를 가게 된다. 그러면 확률적으로 내가 돈 딸 수 있는 방법, 가장 큰 방법은 뭘까요? 자, 이거는 오십 대 오십 게임에서 그나마, 이것도 뭐 돈을 딴다는 백 퍼센트 보장은 아닙니다. 자, 그나마 돈을 딸 수 있는 방법은요. 자, 홀짝에서 만약 예를 들어서 홀짝 게임을 한다고 하면은 홀 한 가지를 선택을 합니다. 해서 내가 거기다가 만 원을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만약 졌어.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배수로 가는 거죠. 이만 원, 그 다음 또 졌어. 사만 원, 그 다음 또 졌어. 팔만 원, 그 다음 또 졌어. 십육만 원. 그럼 최대 여기도 뭐 카지노도 금액 제한이 있기 때문에 한 다섯 번, 그렇게 하면 다섯 번 정도밖에 못 가겠죠. 그죠? 근데 이 유일하게 이 방법이 카지노에서 돈을 그나마 덜 잃을 수 있는 방법이, 우리가 연속해서 같은 곳에 놨을 때 다섯 번 질 확률이 삼 퍼센트 조금 넘어요. 그럼 내가 구십육 퍼센트의 확률을 갖고 있는데 삼 퍼센트 확률보다는 내가 딸 확률이 더 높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어, 내가 그렇게 해서 돈을 딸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도박이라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 도박이라는 거, 뭐 도박을 해서 돈 딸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은 절대적으로 버리셔야 돼요. 오케이? 이해하셨죠? 자.